안녕하세요, 지호입니다. 어, 요즘에 김기수 영상 정주행하고 있는데, 어, 좀 재밌는 걸 하나 봐갖고 얘기를 좀 해볼까 하고 이렇게 앉았습니다. 어, 김기수 본인 영상은 아니야. 본인 영상은 아니고, 무당들 뭐 한 일곱 명 뭐 이렇게 나오는 채널에 김기수가 이제 게스트로 나온 거지. 그래서 김기수에 대한 점사를 이렇게 무당들이 보고 뭐 얘기하는 그런 내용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보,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는 거지. 김기수에 대한 이제 점사를 무당 한 명 한 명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이제 콘텐츠인데, 처음에 이제 김기수 <clears throat> 사주를 이렇게 보면서 좀 외로운 팔자다. 어, 너 외로운 사주다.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데 김기수 울더라고요. 눈물은 안 보였어, 근데 솔직히. 눈물은 안 보였는, 안 보였는데 우는 걸로 나왔어. 자막도 그렇고. 그리고 어떤 무당이 김기수 손을 이렇게 꼭 잡아주면서 고생했다고, 또 힘들었다고 그러니까 김기수가 어, 그 손을 잡는 순간 자기가 원래 이 어깨에 통증이 있어서 어깨를 누가 칼로 이렇게 베는 것 같은 통증이 일 년 동안 계속되면서 어깨가 아예 올라가지 않았다는 거야. 근데 그 무당이 손을 잡아주는 순간 뭔가 어깨가 따뜻해지면서 팔이 올라간대. 근데 김기수 영상 보신 분들 많이 봤겠지만은 걔 후원 받고 막 할 때 일어나서 춤출 때 봤지. 팔이 안 움직이는 애야, 걔가. 춤 엄청 화려하게 <laughs> 막 추잖아요. 근데 자기가 팔이 안 움직였는데, 어깨가 안 움직였는데, 음, 그 무당이 손을 잡아주는 순간 그 어깨가 막 움직인다고 하더라고. 그리고 다른 이제 아니 거기에 있는 무당들이 공통적으로 보는 김기수 팔자는 무당 팔자라고 하더라고요. 우리랑 같은 팔자다, 너는.
신을 받아야 되는 팔자다. 그래서 신을 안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신의 풍파를 겪고 있대요. 그게 뭐 이렇게 돈을 줬다가도 뺏고 주변에 사람을 없게 만들어서 외롭게도 하고 뭐 그렇대. 아무튼 그 본인도 되게 공감을 하던데요. 자기 심각해진다고. 그래서 어떤 무당이 그 신을 안 받으면 앞으로 살기가 좀 어려울 거다. 너 사는 길을 내가 알려주는 거야 지금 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. 신을 받아야 된다고. 그래서 김기수도 뭐 약간 뭐 인정 아닌 인정 같은 걸 하면서 자기 어린 시절 썰을 푸는데, 갓난아기 때 옥상에서 떨어졌는데 철근에 이마가 이렇게 딱 꽂혔다는 거지. 떨어졌으면 죽는 건데 그 철근에 이마가 이렇게 딱 꽂혀갖고 살았대. 갓난애기 때. 갓난애기 이마에 철근이 꽂히면 살아, 여러분? 아무튼 뭐 갓난애기 때 그랬고, 고등학교 때는 어, 여덟 명한테 잡혀갔었대요. 그러니까 자기가 고등학교 때 자기 말로 굉장히 인싸였다고, 그래서 옆 학교에 노는 애들 여덟 명이서 이제 집에 가려는 김기수를 들쳐업고 어디 공사장에 가서 너 오늘 내가 죽이겠다고 옆에 죽여서 묻을 자리 땅도 파놓고 그 공사장에 있는 벽돌 뭐 열 몇 개를 뭐 던지고 머리에 치고 그러면서 이마를 이렇게 들쳐서 자기 아직도 흉터 있다고 이렇게 보여주는데 안 보여, 화면에는. 이마 깨끗해요. 근데 그 벽돌로 뭐 이렇게 맞는 순간에 누가 이렇게 손으로 받쳐주는 느낌을 받았다는 거야. 그리고 병원에 갔는데 뭐 영 점 영영영일 밀리미터만 이 벽돌이 조금만 더 들어왔어도 너가 죽을 건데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게 신기하다. 그래서 옆에 있는 또 무당이 그러는 거지. 너가 지금 네 주위에 너의 수호신이 있기 때문에 너를 살려주는 거다. 아, 근데 고등학교 때 여덟 명한테 예를 들어서 끌려가서 어, 너 죽이겠다고 벽돌로 막 머리를 치고 너 죽으면 묻을 그 땅을 막 파놓고 그런 사건이 있었다고 해봐. 그 뉴스에 안 나오나?
와, 그래도 뭐 또 다른 방송에서는 자기가 비 오는 날 걸어가는데 집에 갔더니 옷이 하나도 안 젖었대잖아. 비 오는 날 걸어갔는데 하나도 안 젖었대. 누가 위에서 자기를 이렇게 받쳐주는 느낌을 받았대. 뭐야, 말이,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, 여러분? 아휴, 그래서, 아니, 보고 있으니까 재미는 있었어. 그 무당들하고 얘기하는데, 게스트잖아, 김기수가. 근데 누가 무당이고 누가 게스트인지를 모르겠더라고. 이렇게 분위기로만 보면. 그럼 본인한테 그 정도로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길 정도로 살려주는 수호신이 있고, 신의 풍파를 안 겪으려면, 어, 뭐 신을 받아야 된다고 하면 신 받고 무당하는 게 낫지 않나요? 차라리 그냥 신을 받고 무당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. 그 신을 거부하기 때문에 지금 신의 풍파를 겪고 하는 일마다 안 되고 뭐 그런 데잖아. 와, 아무튼 뭐 김기수 영상 이렇게 정주행을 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. 뭐 심야괴담에 서프라이즈 뭐 이런 프로 좋아하는데 더 재밌어, 어떻게 보면. 약간 코미디도 섞여 있잖아. 그래서 마지막에 자기가 모든 뭐 악플을 너무 많이 받고 안티들한테 시달리고 있는데 그 채널을 계속 해도 될까요? 하고 무당들한테 물어보는 게 있거든. 근데 다들 하라는 거야. 너무 잘 될 거라고. 근데 내가 봐도 음, 사람들이 그 영상을 보게 만드는 재주는 있어. 그래서 했으면 좋겠어. 단, 그, 뭐, 뷰티 유튜버로 그런 뷰티 콘텐츠 이런 건 하지 말고, 그냥 뭐 자기 있는 솔직, 솔직한 모습 그대로 까면서 그냥 라이브 하고 그랬으면 좋겠어. 지금 육 개월 정도 활동 안 했잖아요, 김기수가. 만약에 얘, 어, 몇 월 며칠 날 라이브를 하겠다, 이거 공지 띄워놓고 라이브 하면 시청자 어마어마할걸. 나도 들어가서 보고 싶고, 욕하는 사람들 일단은 다 들어가서 보고 싶잖아. 진짜 만약에 뭐 컴백하겠다 예고하고 라이브 키면 시청자 진짜 어마어마할걸.
아무튼 뭐 김기수가 그런 매력은 있다. 저는 뭐 꼭 그 사람의 안티는 아니, 아니거든요. 안티는 아닌데 그냥 뭐 꼴보기 싫은 짓을 하면 꼴보기 싫은 짓을 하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, 그럼에도 또 영상은 보게 되고 재밌기도 하고, 그게 매력이지 뭐. 아, 아무튼 쉬는 날이 이제 월요일인데 내일 모레 쉬는데 어, 보고 싶은 게 많아요. 어떻게 보면 마성의 매력이에요, 김기수는. 찾아서 보고 싶어, 영상을. 그리고 꼭 컴백해서 라이브도 키고 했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꼭 들어가서 이제 한번 보고 싶습니다. 아, 오늘도 김기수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봤는데, 이게 영상이 찾아보다 보니까 볼 게 너무 많더라고요. 그리고 다 재밌고, 뭐 기가 차면서 재밌는 것도 있고, 뭐 욕을 하게 되면서 재밌는 것도 있는데, 아무튼 재밌습니다. 어, 오늘도 김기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. 앞으로 뭐 몇 번 더 얘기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, 아무튼 영상 찾아서 만약에 제가 재밌게 본 거 있으면 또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그럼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